안녕하세요 스케이트보드 감사 김재중입니다. 오늘은 어 예전에 저한테 배우셨던 강수생이신데 어 외국에서 보드를 연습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알리를 피드백해달라는 요청이 와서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두 번째 영상은 오케이. 착신은 안정적이고 흔들림도 없고 좋은데요. 중심을 약간 왼발 쪽에, 그러니까 앞발 쪽에 놓은 것도 좋고, 시선도 노즈 쪽을 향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제 생각엔 키가 크시기 때문에 여기서 앞발을 더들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발이, 무릎이 가슴에 붙도록 더 높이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더 높이 들려면 점프를 좀더 힘차게 하셔야 되는데요. 이때 좀더 앉았다가 뛰시면 어떨지 생각이 듭니다. 음, 점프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지금 여기서는 더 눌려면 장애물을 넘어야 됩니다 슬로우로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점프할 때제 생각에는 제 느낌에는 더 앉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때 앞발을 더 높이 들어야 됩니다 이때 더 높이 이것보다 더 높이 그러면 보드가 완전히 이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세워지겠죠. 보다 <laughs> 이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더 세워지게 앞발 더 높이 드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앞발 더 높이 들고 더 높이 드는 알리가 되면 그때 이제 장애물 알리 연습하고 그러다 보면 어... 알리가 자연스레 높아지면서 그때 좀더 다른 피드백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리를 저한테 배우셨었기 때문에 자세도 안정적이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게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점프가 부족하다 그리고 앞발을 높이 들지 않는다. 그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고쳐야 할 점인 것 같습니다. 점프는 자 알리할 때 점프는 이렇게 점프를 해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요. 이제 점프가 공중에 오래 뜨는 게 좋고 무릎을 들지 않고도 높이 뜨는 게 좋습니다. 무릎을 들면 이제 다리를 다리를 드는 만큼 더 들리겠죠. 지금 영상에서는 점프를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점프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보드 위에서도 똑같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보드 위에서도 이렇게 위로 높이 뜰수 있게. 이거부터 먼저 조금 연습하시고, 그다음 이 점프와 함께 앞발을 드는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느낌으로. 자, 영상에서는 제가 보여 드린 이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되고 계십니다. 점프가 너무 약한 거죠. 이게 첫 번째 문제였고요. 두 번째 문제는 앞발을 높이 안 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발을 이 앞발 이걸 더 높이. 제가 바로 옆에 있었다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옆에 도와줄 사람이 계신다면 여기 손을 이렇게 놓으라고 하시고 이 손을 무릎으로 칠수 있게 이 무릎을 높이 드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이걸 혼자 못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놓는다고 상상하고 보세요. 요만큼 들려야 됩니다. 이거를 낮게 들기 때문에 한요 정도까지만 들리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무릎을 더 높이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점프를 연습하는 방법은 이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높이에 올라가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가능하면 이제 무릎을 들지 않고 정말 점프력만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점프하실 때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점프를 하실 때는 이 상체를 이용하고 이 무릎 탄력을 이용해서 몸을 위로 들어올려야 됩니다. 이걸 연습하실 때 여기 위에서 버틸 수 있는 연습 그러니까 버틸 줄 알게 되면 나중에 필티필티 필티 그라인드 같은 거 연습하실 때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전문적으로 운동을 해본 적은 없어서 잘은 모르지만 스케이트보드 탈때 이런 걸 올라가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알리 연습하실 때도 이런 점프를 연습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보시고 잘안 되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도 자기가 연습하는 기술이 잘안 되면 어, 메일로 영상 보내주시고, 그리고 메일에 자신의 영상을 써도 되는지, 제 유튜브 컨텐츠로 만들어도 되는지 그 여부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